안녕하십니까. 전업투자자 봉이입니다. 이 영상은 7월 19일 수요일 오후 9시 3분 미국장 개장 약 1시간 반 전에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미국장 장전 시황을 한번 분석하고 오늘 유럽 물가지수가 발표됐고 내일은 테슬라, 넷플릭스 실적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유럽 물가지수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영국의 경우 근원 CPI는 7.1에서 6.9%로 조금 내려왔고요. 헤드라인 CPI도 8.2에서 7.9%로 좀 내려왔습니다. 유럽 전 지역에 나타내는 소비자 물가지수는 근원 CPI는 오히려 0.1%가 늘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인 CPI는 전월과 동일해서 여전히 유럽의 물가는 좀 높다. 이걸 알 수 있었습니다. 달러 강세로 유로화가 달러 약세로 유로화가 강세 전환돼서 좀 물가 하락 요인이 될 수 있는데도 여전히 좀 높다고 보여지고, 현재 유가, 소맥, 천연가스가 연중 거의 최저치 부근이거든요. 그런데도 이 정도가 나온다는 것은 좀 약간 우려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주식시장과 원자재 시장은 약간 역의 관계를 일반적으로 가져요. 코로나 때 막대하게 풀린 보조금 때문에 주식시장은 급등했는데 그때 유가는 40불대 머무르고 있었거든요. 대체로 원자재 시장의 대표는 유가인데 다 낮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중에 유동성이 많으니까 그 돈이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원자재 시장으로 흘러 들어가서 이제 인플레이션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현재 상황을 보면 그때랑 좀 유사합니다. 주식시장은 다시 연중 신고가를 갱신한 국가들도 많고 미국 증시도 거의 그런 패턴으로 가고 있는데 원자재 시장의 상승률은 완전 저평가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시중의 유동성은 많기 때문에 이게 다시 원자재 시장으로 흘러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물가가 내려왔기 때문에 강세장을 즐기되 하반기 연말쯤에는 제가 봤을 때 여전히 한번 큰 크래쉬, 즉 약간 대폭락 시나리오가 일단은 올 수도 있다. 이 가능성이 전혀 없지는 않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럽은 11월부터 겨울철에 들어가고요. 이렇게 되면 천연가스, 원유 등 난방 소요가 많아지고 또 이번 가을철에 곡물 수확기에 작황을 예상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자원을 가진 나라의 입장에서는 특히 러시아 같은 경우는 전쟁을 좀 끌면서 때를 기다리는 걸 수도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강세장은 당분간 이어지니까 이거를 즐기되 진정한 기회는 하반기에 이 크러쉬가 크게 나올 때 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원자재 관련 주식이라든가 또는 비트코인 선물 하방 베팅이 기회가 되겠죠. 오늘 밤 미국장은 아마 하락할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요일, 수요일 영상을 통해서 오늘은 현금을 좀 많이 확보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왜 그러냐면 다우지수, 나스닥 모두 고가권 저항대고 특히 나스닥은 분봉, 일봉상 모두 과열 신호가 떴습니다. 따라서 그리고 내일 오늘 미국장이 마감된 후에 테슬라와 넷플릭스 실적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한 회피성 물량이 나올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여전히 정상적인 장세가 아닌 코로나 유동성 파티가 좀 이어지는 걸로 보는 게 합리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 실적은 일단 차량 인도 대수는 많이 늘었습니다. 따라서 당연히 매출액이 늘었겠죠. 다만 차량 가격을 할인해서 팔았기 때문에 순이익이 좀 떨어질 수 있겠고요. 넷플릭스는 공유 계정 금지 후에 오히려 구독자 수가 늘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넷플릭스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다만 테슬라가 좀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장 흐름을 보면 지금 아까 봤을 때는 선물이 보합권이었거든요. 양대 증시 모두. 한번 볼까요? 보면 다우지 나스닥이 0.11, 다우지수가 0.03% 소폭 상승 중이고 러셀 지수죠. 소형주들이 모여있는 데는 0.3% 정도 하락 중이네요. 독일하고 이탈리아는 장 초반에 상승하다가 지금 소폭 음전한 상태고요. 네, 그렇네요. 그리고 제가 이제 현금 비중을 늘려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영상을 통해서 사료주 정도는 소액 좀 들어가셔도 되는 위치다라고 안내를 드렸어요. 현재 시간 보면 미국 소맥이 3.93%, 미국 옥수수가 3.49% 상승 중이고요. 또 이 비료를 만들려면 천연가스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천연가스도 반등 중인 게 보입니다. 그리고 브렌트유도 슬금슬금 80불까지 왔어요. 유가는 일단 85불 위를 뚫고 올라가면 제가 안 좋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자, 그거 선을 넘는지 안 넘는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외신 러시아 쪽 그 기사를 보니까 이번에 크림대교 또 테러에 대한 보복으로 이제 오데사 쪽에서 그게 다 오나 봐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오데사에 대한 대대적인 포격이 어제 오늘 이틀간 계속되고 있고요. 곡물 운송에 필요한 대부분의 그 시설, 항만 시설이 다 파괴됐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미국장이 너무 지금 과열이 떴기 때문에 이제 많이 테슬라까지 실적이 좋고 컨센서스를 상회한다면 내일 또 더 갈 수 있겠지만 올라가면 갈수록 조금 이제 부담이 되는 자리고요. 많이 오늘 좀 조정받고 끝났는데 네, 테슬라 실적이 안 좋으면 하락이 한 이틀 정도 이어질 수도 있는 자리다. 국내 증시 같은 경우 코스닥은 견고하지만 코스피는 역배열이 됐거든요. 그 분봉상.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반도체가 지금 한 3일째 조정인데 내일도 조정, 오늘 조금 그 한미반도체 이런 그 대표주들이 많이 꺾였어요. 추세가. 그래서 내일 못 돌리면 계속 하향이라고 봐야 되고, 2차전지도 어제 오늘까지 강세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강세 나왔다가 시간외에서 에코프로비엠이 3% 하고 자동차 섹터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시간외에서 다 밀리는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면 지금 해칭 쪽에서 이렇게 이슈가 있는 거는 지금 사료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물론 이게 높은 건 아니에요. 월봉으로 보면 소매, 옥수수, 대두, 천연가스, 원유 다 저점입니다. 네, 그렇지만 일단은 시장의 유동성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한일사료나 아니면 미래생명자원 시간에 좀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렸고요. 2차전지하고 반도체는 이제 어떤 흐름이 나올지는 내일부터는 거의 예측 불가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좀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둘 다. 네, 그래서 그런 view를 일단 가지고 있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신청, 알림 신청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